요나서는 매우 짧은 분량의 책이지만 성경의 다른 어떤 책보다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잘 드러내는 책입니다. 우선 요나서에는 요나의 활동 시기를 알려주는 직접적인 기록은 없습니다. 다만 열왕기하 십사 장의 기록을 참고하면 요나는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이 세 때 활동했던 선지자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요나서는 다른 예언서들과는 전혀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예언서들의 경우 많은 부분 선지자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을 대언하여 선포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요나서의 경우에는 요나가 대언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는 한 구절뿐입니다. 오히려 선지자의 행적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선지자 요나는 당시 이스라엘 편에서 보자면 악의 중심축이자 원수라고 말할 수 있는 땅으로 간주하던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라는 메시지를 듣습니다. 하지만 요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명의 자리, 동쪽 니느웨를 등지고 반대편 서쪽 다시스로 도주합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의 집요한 추격으로 그는 사명의 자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요나의 외침 덕분에 하나님의 뜻대로 니느웨 사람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고 반대로 도주했던 요나의 모습을 보면 아마도 요나는 적어도 니느웨 사람 같은 인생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자격도 없고 받아서도 안 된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자신이 선포한 메시지대로 니느웨의 구원이 임했을 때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하나님께 따져 묻듯 기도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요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 요나서의 핵심 주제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이 큰 성읍 니느웨는 좌우를 분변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아무리 악한 죄인도 나의 피조물이며 그래서 사랑한다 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를 하나님이 돌보시는 것처럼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며 심지어 대적하는 자들이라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요나서를 통해 크게 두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인생들을 사랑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매일 마시는 신선한 공기와 시원한 바람과 하늘의 태양과 달과 별 모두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의 안위와 평안을 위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피조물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돌보시며 사랑하십니다. 둘째, 예배와 기도, 헌금 등 이른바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종교행위를 잘하고 있다고 생각해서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 그렇지 않은 너는 죄인이라고 함부로 정죄하고 판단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혹 니느웨를 향한 요나의 분노가 정당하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판단은 어디까지나 상대적인 나의 정의이지 하나님의 마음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든 인생을 사랑하시며 모든 민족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이 요나서를 통해 우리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의 마음을 잘 배워야 할 것입니다.